저요?
음.
숙제 하려고 합니다.
진짜 안 놀고 숙제할 거야?
예.
수학?
수학도 하고.
야, 얘들아, 우리 이제 이번 주 일요일 놀면 삼 주 동안 안 놀잖아. 음. 왜 민재가 안 논다니까 시무룩해져? 자, 괜찮습니까? 정리 다 됐어? 자, 천사백십오 번 한번 가볼게요. 자, 이거는 이제 좀 응용 문제인데 어차피 세워지는 방정식의 형태는 똑같다라고 얘기했지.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. 천사백십오 번. 다 읽어봤습니까? 천사백십오 번. 자, 팔백만 원씩 십 년간 받는 연금이 있는데 얘들아, 만약에 일시불로 받는데, 그러니까 총 팔천만 원 받는 거잖아. 근데 일시불로 팔천만 원을 받으면 말이 안 되지. 왜냐면 일시불로 팔천만 원 받고 십 년 지나면 이자가 또 붙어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면 팔백만 원씩 십 년간 나눠 받는 사람은 팔천만 원, 총 팔천만 원밖에 못 받는데 일시불로 받는 사람은 더 많이 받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일시불로 받으면 팔천만 원보다는 적게 받아야 된다는 얘기야. 이해되세요, 민정 씨? 음. 근데 그렇게 이제 마이너스로 계산을 하면 힘드니까 맨 원리합계로 계산을 해주는 거야. 올해 초 한꺼번에 받는다면, 그러니까 한꺼번에 받는 금액을 X라고 해볼게. 이게 팔천만 원보다 좀 적을 거 아니야. 이 한꺼번에 받는 금액의 십 년치 이자 일 점 영오 곱하기 십 제곱, 이게 팔백만 원씩 매년 말에 십 년치 원리합계, 기말불 원리합계랑 똑같아져야 된다. 이, 이 얘기입니다. 그냥 이렇게 항상 방정식은 이렇게 세워져. 됐어? 계산해볼까? 영 점 영오, 영 점 육 맞아요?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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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십이. 그러면 일 점 육 엑스가 구천육백이래.
구천육백을 일 점 육으로 나누면 얼마야? 응? 육천만 원이야? 그러네. 사 번. 괜찮습니까? 그냥 요 방정식에서 할부 갚는 거는 여기가 미지수고, 연금 상환같이 일시불로 받는 거는 여기가 미지수가 되는 형태의 방정식이다. 은정아, 은행원이 되고 싶어졌어? 왜 서진아, 이해하기가 좀 짜증나?
식은 어떻게 세웠는지 잘 모르겠어.
어, 요 문제랑 할부 갚는 문제를 같이 식을 써줄게. 그러면 이제 비교가 될 거야. 천사백십이 번 보면 얘들아, 천만 원을 이 년 동안 이달 말부터 매달 말에 일정한 금액을 갚기로 했대. 그 일정한 금액을 X라고 해보자, 이번에는. 그러면 천만 원을 갚아야 되는데 천만 원이 십 년 동안 가만히 있질 않는다는 거지. 이자가 매 붙는다는 거지. 그러면 십 년 동안 이자가 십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. 이게 내가 갚아야 될 총 금액인 거고, 내가 한 달에 이제 X원씩 부었을 때 그거의 십 년치 원리 합계, 말부터라 그랬으니까 기말불 원리 합계, 이거를 십 년만큼 쌓은 원리 합계가 내가 갚아야 될 총액이다. 이렇게 식이 세워진다는 거지. 그러니까 한쪽 변은 원리 합계, 한쪽 변은 내가 뭐 일시불로 받는다든지 아니면 총 갚아야 될 금액이라든지 이런 식이 써진다라는 거지. 음, 그래서 시-, 생긴 식이 똑같고 변수만 달라지면 괜찮아?
또 질문 있으십니까?
네.
그래서 엄마한테 많이 혼났어?
아니요, 그래도 별로 안 좋아요.
선생님이 상을 줄게. 예원이 답 있어?
답이요?
응. 답 안 갖고 왔어? 마플 답 있는 사람?
해설지요.
응. 빠른 답도 괜찮아.
아, 그건 너무
빨리 채점해봐요. 오늘 예원이는 채점이 미션. 응.
선생님, 그 월 초에 돈을 넣고 월 말이 되면 이자가 붙는 거예요?
응. 기수불은 그렇지. 기말불은 말에 내고 그 다음 달 말에 이자가 붙는 거지. 맨 뭐 기간이 지난 다음에 이자가 붙는다고 생각하는 거야. 그러니까 기수불을 월 초에 냈으니까 일 일에 냈으니까 한 달 지난 말일에 이자가 붙는 거고, 기말불은 말일에 냈으니까 한 달 뒤 말에 이자가 붙는 거지.
원래
이 돈이랑 내가 만약에 얼마를 X를 받았어. 근데 이게 십 년 뒤에 돈이 더 불어날 거 아니야. 이자가 붙어서. 그거랑 이거랑 같아야 된다.
뭐라고요?
내가 만약에 이번 X 돈을 받았어. 근데 이게 십 년 뒤에 X 곱하기 일 점 육의 십제곱이 되잖아. 십 년 뒤에. 이 돈이랑 이 돈이랑 같아야 돼.
네?
이게 십 년 동안 더 받았을 때 총
어? 육천인데 육백으로 계산된다고? 아까 구천육백 나누기 일 점 육이었잖아. 그러니까 구만 육천 나누기 십육을 해야지. 그죠? 구천육백 나누기 십육을 하니까 육백이 나왔겠다.
X가 뭐라고?
네가 이번에 받는 돈.
그러니까 몰아서 받는 거야.
터프는 빼고 해도 돼. 자, 그럼 천사백십육 번 풀어드리면 되니까. 왜 이렇게 복잡하게 이렇게 적어졌어? 봐봐. 요게 일 점 육 엑스잖아. 그 다음에 요건 영 점 영오랑 요게 영 점 얼마냐?
육.
어, 그럼 영 점 영오분의 영 점 육은 십이잖아. 영 점 영 봐봐. 오분의 육십이잖아. 그쵸? 이해가 안 돼? 영 점 영오분의 영 점 육인데 위에도 백 곱해주고 아래도 백 곱해주면 오분의 육십이잖아. 그럼 십이잖아. 그럼 십이 곱하기 팔백이니까 구천육백이지. 그러니까 일 점 육 엑스가 구천육백이니까 x는 일 점 육분의 구천육백, 육천인 거지.
오.
진영아, 물어봐, 선생님한테.
네.
성진이도 선생님한테 질문해.
네.
자, 천사백십육 번 풀어드리면 돼요. 자, 가보자. 이것도 맨 똑같지? 전년도보다 일 점, 아, 육 퍼센트씩 늘린대잖아. 그러면 이제 표 그려보면 매년 갚을 돈이 첫 해에 갚아야 될 돈을 X라고 한번 해보자. 그러면 한 칸 가면 X 곱하기 일 점 영육. 그래서 맨 끝 칸까지 가면 X 곱하기 일 점 영육의 몇 제곱이야, 서진아? 열 번, 열 칸이니까 십 제곱이지. 그러면 이 두 번째 칸에서 갚아, 얼마 갚는다는 거야? 여기서 이제 얼마 갚아야 돼? 여기서 얼마 갚아줘야 돼? 전년도보다 일 점 육, 아, 육 퍼센트씩 늘린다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갚아야지. 세 번째에서는 일 점 영육 제곱으로 갚아야 돼. 그러니까 얘도 끝까지 가면 일 점 영육의 십 제곱이 되는 거고, 얘도 끝까지 가면 x 일 점 영육의 십 제곱이 되는 거지. 알겠어? 이해가 안 돼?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지금 이렇게 하고 있잖아. 요 전년도보다 갚아야 되는 금액이 육 퍼센트씩 늘려서 갚고 있는데, 봐봐. 여기에 A를 놓고 오씩 곱해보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오의 오 제곱 A지. 근데 여기에서 오 에이를 넣으면 하나, 둘, 셋, 넷. 맨 오의 오 제곱 A잖아. 지금 그거 하고 있는 거야. 지금 전년도보다 육 퍼센트 더 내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아홉 칸 가니까 맨 십 제곱. 전년도보다 또 육 퍼센트 더 내니까 여기서 시작해서 여덟 칸 이자가 붙으니까 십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. 괜찮아? 그러면 여기 있는 걸 다 더한 게 십 엑스 일 점 영육의 십 제곱이 된다는 얘기지. 곱하기 같네. X, 문자 X.
이게 일억 곱하기 일 점 영육에 어? 아, 아, 틀렸네. 말부터 갚는다 그랬으니까 여기가 구 제곱이 되겠네. 여기서부터 갚았네. 여기서부터 갚았네. 그럼 여기가 일, x 곱하기 일 점 영육이 됐으니까 전부 구 제곱이네, 여기. 미안. 그치? 그것 때문에 의아했던 거야? 마, 매년 말에 열 번 거쳐 갚는다 그랬으니까 기말분이 되지. 요 총합이 일억이 이제 십 년 동안이야? 십, 어, 맞지? 십 년 동안 이자 붙은 금액이 요거의 총합이랑 같다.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니까 요거 약분해주면 일 점 영육, 십 약분해주면 천만. 그래서 x는 천만 곱하기 일 점 영육이니까 천육십만 원이 되네. 괜찮아?
네. 개수를 없애고.
잘 봐. 세 칸이면 짝대기가 네 개 있어. 그치? 그러면 기수부를 하면 세 번 곱해지는 거고, 기말부를 하면 두 번 곱해지는 거야. 그러면 지금 열 번 나, 열 칸 있는 거지. 열 번 나눴는데니까. 짝대기가 열한 개 있지. 그러면 기수부를 하면 열 칸이 곱해지니까 십 제곱이 되는 거고, 기말부를 하면 아홉 칸이 곱해지게 되는 거지. 괜찮아? 어. 네가 헷갈리면 칸을 줄이고 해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야. 음. 그리고 정 헷갈리면 이건 열 칸밖에 안 되잖아. 뭐 사십팔 칸이면 조금 어이씨 힘든데 이럴 수도 있지만 열 칸 정도는. 예원아 힘들어?
저 그 열 번이면은 열 번이면 짝대기 열한 개 그려서 하는 거죠?
응. 응. 응.
아,
그러니까 요거를 뭐 일 개월, 일 년으로 치는 거지, 이거 한 칸. 응, 응.
천오백칠십일 삼십오. 그러니까 그냥
아, 그런가? 그것도 사람들
자, 음, 원활한 숙제 마무리를 위해서 일단 숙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
네.
음.
십 제곱 일 점 팔이라고 나와 있는데 구 제곱이면 어떡해?
음. 여기는 십 제곱이고 여기는 구 제곱이어서 약분해서 저게 안 쓰였어, 이거. 여기 페이크로 있는 거야. 애들 보고 삽질하라고. 필요도 없는 거. 형진아, 선생님 원래 마술사야.
왜요? 처음에 두 장 주는 거 아니에요?
어? 예. 중간에 집어넣었어.
아,
그리고 신호. 아, 뭘 저, 니네 공부해. 니네 많이 봤잖아. 잠깐만. 예?
이렇게 다 음.
음. 일단
생각하는 게
아, 그래? 일단 질문 많이 해, 예원아.
그 시간 그거예요.
육십, 육십오, 육십.
아,
가격이 나왔어.
왜 틀린 게 너무 많아? 선생님이 좀, 근데 선생님이 풀지 말라 그런 것도 있으니까. 이건 그냥 안 푼 거잖아.
요것도 하지 말라 그러고. 이것도 뭐.
그 맞나? 이십이네. X 곱하기 이백이십이, 십오, 십오.
그래, 선생님이랑 조정을 좀 해봅시다.
어, 뭐라는 소리야? 천오백삼십오. 이게 뭐노?
혹시 이거? 어, 그렇지. 이게 딱 이게
뭐야, 처음 봐.
아,
이게 이 점 영육을 곱해야 돼?
저 일 점 영 점
일단 수열부터 해보자.
이 점 영. 이 점 영육이잖아. 일 정했으니까.
응. 어, 갔다.
연이육이 이거야?
어.
연이육 이거야?
요거는 뭐 고치면 될 것 같고.
그러면 이거지.
연이육 이거야?
그러면 영 점 영육이면 연율이 어떻게 줄어들어?
둘.
아니
요거는 나중에.
아닌가?
됐어?
아니 아니 근데 그러니까 아니 이거 진짜
그럼 이거는? 아, 이해했어.
셋, 넷,
아, 이 원리 이렇게
진짜 이거
다섯, 여섯.
어렵네.
요거 빼고, 이것도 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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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.
우리가
이 방식이 없어.
음,
공돌이야 공돌.
일단 얘 부여 유형 어때?
다 다르겠다 이거 다 다르지.
그리고 뭐라고 쓴 거야?
이해했어, 얘가. 근데 내가 할부를 안 하는 거야.
아, 선생님이 쉽게 하는 방법 알려줬지. 이거 빼고, 이것도 빼고, 퍼포했다 빼고, 이거 이거 어차피 숙제 안 한 거니까 빨리 하시면 되고, 뿅 빼고, 이것도 빼고, 이것도 빼. 요거는 그냥
청소.
이거 빼고
네.
이십 빼고 이거 빼. 요거 반 빼고 요거 빼고 세 개 남아, 그치?
일사일오 있어. 일사일오 있어.
아니 이거 어떻게
그냥 풀면 되잖아.
응.
풀지 말고 왜 정확한 값이 안 나오긴 해. 천 원 이하로.
오늘 이것만 좀 하고 가면
그냥
숙제 이거였어.
대강도 안 나오는데.
이게 뭐지? 나다리 했을 때의 마지막 나다리 하면 마지막에 값이 뭐냐 그거랑 뭐가 한 번에 빡 했을 때 그걸로 이자가 이뤘을 때 그거겠다. 간단해가지고 안 돼.
뭐라고?